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7장 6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7장 6절에서 10절 말씀, 구약성경 718면입니다. 에스라서 7장 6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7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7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오늘 이 땅이 겪고 있는 이 아픔과 혼돈 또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작정한 사람이 있었다지요. 그런데 그의 방법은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 기도하고 눈을 감고 성경책을 펼쳐 손가락으로 아무데나 쿡 찍고 거기 기록된 말씀을 그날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손에 잡힌 말씀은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는 말씀이었다지요. 깜짝 놀란 그는 이건 아닐 거야 하며 다시 눈을 감고 성경의 다른 곳을 넘겨 짚었다지요. 그런데 이번에 짚인 말씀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이었다지요. 그래도 자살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은 있었기에 다시 눈을 감고 떨리는 손으로 성경을 넘겨 이번에는 살짝 짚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이번에 짚인 말씀은 내 하는 일을 속히 하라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은 너무 기가 막혀 예배당으로 달려가, 목사님, 하나님께서 저더러 목매달아 죽으라고 하시는데 어쩌면 좋지요? 목사님은 절대로 자살하면 안 된다며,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받으면 안 된다고 강권했습니다. 그 사람은 안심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한 번만 더 해보고 싶었습니다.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눈을 감고 성경을 뒤적이다가 한 곳을 손가락으로 짚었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보았더니 이번에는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즉 목사님이 강권하시는 말씀을 듣지 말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다 그 사람이 냅다 성경책을 내팽개치면서 성경도 믿을 것이 못 된다고 하였답니다. 그렇다고 성경을 믿지 못할 것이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살하지 않은 것은 참으로 잘한 일이지만 성경을 내던진 것은 참으로 잘못입니다. 신앙은 내가 원하는 이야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소리를 듣기 위하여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맥락을 무시하고 글자로만 읽으면 오해가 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씀을 깊이 깨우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제1차로 돌아온 스룹바벨에 의하여 성전이 재건되었습니다. 1차 귀환이 있은 지 78년이나 지나서 에스라를 중심으로 한 제2차 귀환이 있게 됩니다. 이 2차 귀환에 앞서 15년 전쯤 부림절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만의 계략으로 유다인이 몰살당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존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왜 굳이 2차 귀환이 필요했을까요? 답은 제2차 귀환의 중심 인물인 에스라에게 있습니다. 에스라 7장 6절 말씀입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에스라는 대제사장 아론의 후손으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에게 신임을 받는 사람으로서 중앙정부의 관리였을 것입니다. 그는 한마디로 힘이 있고 잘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왕에게 구하는 것은 왕이 그에게 무엇이든지 다 허락하는 큰 신임을 받았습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 왕은 특별한 혜택을 베풀었습니다. 누구든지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온전한 성전 예배를 회복하도록 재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세금을 면제했습니다. 더욱이 관리를 임명하고 재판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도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던 가장 큰 이유는 그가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보다도, 왕의 신임을 받는 관리였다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전문가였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었지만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더욱이 영적으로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로, 하나님의 말씀의 공동체로 다시 세워야 했습니다. 이를 위하여 준비된 사람이 바로 에스라였습니다. 그는 예배에 정통한 제사장이자 말씀에 정통한 학자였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페르시아 왕에게 절대적인 신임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때에 바로 그런 사람이 필요할 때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그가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였다라고 하는 말씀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처음부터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어 시내산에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하리다라고 하고 언약의 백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의 언약인 말씀에서 벗어나 짐승을 잡아들이는 제사 중심의 종교로 치우쳤습니다. 더욱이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는 보이는 성전에서 짐승을 태워드리는 제사가 모든 것인 양 변질되었습니다. 끊임없는 선지자들의 외침이 있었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열심히 짐승을 잡아 피를 흘리면서 그것이 올바른 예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토록 소중히 여기는 솔로몬의 성전을 헐어버리셨습니다. 바벨론에 의하여 폐허가 되도록 그냥 두셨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으로 잡혀간 후에야, 보이는 성전이 무너진 뒤에야 그들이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가 멸망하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만든 것이 회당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활동하실 때 자주 등장하는 회당은 유다인들이 포로기에 바벨론에서 만들었습니다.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비로소 말씀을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유대인 남자 10명만 있으면 회당을 만들고 안식일에 모여 말씀을 읽고 듣는 일을 하였습니다. 성전이 무너짐으로 오히려 말씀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스룹바벨을 통하여 성전을 재건한 사람들은 다시 짐승을 잡아 연기를 피우는 제사에 몰두하였습니다. 성전이 재건되고 60년쯤 되었을 때는 말씀의 신앙에서 다시 제사의 종교로 되돌아갔습니다. 그들은 또다시 타락했습니다. 이때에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그 땅에 보내신 것이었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제사장 겸 율법학자로서 예루살렘에 온 에스라는 세 가지를 결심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는 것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에스라는 이것을 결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온 마음과 삶을 말씀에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말씀을 연구하고 지키며 가르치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지키고 가르치는 일을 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찾기 위하여 여러 가지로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눈을 감고 성경을 이리저리 넘기다가 쿡 찍어서 짚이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로마서 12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은 손가락으로 짚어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풍조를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야 합니다. 분별하기 위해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하고 앞선 사람들의 경험을 들어야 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총동원해야 합니다. 우리는 결심해야 합니다. 배우고 실천하고 가르치기를 결심하여야 합니다. 예배와 함께 말씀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라의 결심은 어떻게 꽃을 피우게 되었습니까? 그의 결심이 열매를 맺게 된 것은 한참 후였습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온 지 무려 14년이나 지난 뒤였습니다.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제3차 귀환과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마쳐진 뒤였습니다. 느헤미야의 3차 귀환과 성벽 재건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오늘은 에스라의 결심이 꽃을 피운 결론에 대한 말씀을 먼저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 내용은 느헤미야서 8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8장 5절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무너진 솔로몬의 성전을 대신할 스룹바벨의 성전이 지어진 지 무려 72년이나 지났습니다. 에스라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온 지 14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에 의하여 예루살렘 성벽이 52일 만에 완공된 바로 직후였습니다. 이미 지어진 성전과 이제 막 완성된 성벽 안에 사람들에게 말씀을 채워넣을 가장 적당한 때가 되었습니다. 모든 백성이 이제 막 완성된 예루살렘 성벽의 수문 앞 광장에 한꺼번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에스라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그 율법책을 가져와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에스라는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회중 앞에 나왔습니다. 거기에는 남자이든지 여자이든지 알아들 만한 사람들은 모두 나왔습니다.
에스라는 수문 앞 광장에서 임시로 만든 높은 나무단 위에 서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새벽부터 정오까지 큰 소리로 율법책을 읽어주었습니다. 백성은 모두 에스라가 읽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그들이 말씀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에스라가 율법책을 펼 때 백성들은 모두 일어섰습니다. 일어섰다는 말은 마치 방 안에 있던 사람들이 어른이 들어오시면 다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어떻게 앉아 있을 수 있겠느냐는 마음가짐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복종할 것을 다짐하며 일어섰습니다. 이것은 말씀을 따라 살겠다는 순종의 몸가짐이었습니다. 에스라가 말씀을 펼칠 때 백성이 일어났던 것을 좋은 전통으로 여기고 성경 봉독 시간에 모든 성도들이 일어나는 교회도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봉독할 때 앉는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는 일어서서 말씀을 교독하는 전통은 여전히 지키고 있습니다. 일어서는 외형적 모습은 아니더라도 말씀을 존중하고 순종하려는 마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또 말씀 앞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6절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에스라는 말씀을 봉독하기에 앞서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에스라가 정확하게 무엇이라고 찬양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에 백성들은 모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했습니다. 그리고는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경배하였습니다. 손을 들었고 아멘으로 응답했고 몸을 굽혔고 얼굴을 땅에 댔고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이것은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진정성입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온라인 비대면 예배를 드리면서 이 또한 예배라는 마음을 갖지만 행여 예배의 진정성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제게 있습니다. 쓸데없는 걱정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들은 말씀 앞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8절로 9절 전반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에스라가 특별히 만든 단 위에서 말씀을 낭독하였습니다. 그러면 레위 사람들이 백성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번역해 주었습니다. 오랫동안 바벨론 지역에서 생활하여 히브리어를 알아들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레위 사람들이 통역하여 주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말씀을 해석하여 설명하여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이에 백성은 울었던 것입니다. 백성은 말씀을 듣고 깨닫고 감동하였습니다. 어느 수도원에서 원장이 한 수도사에게 설교를 맡겼다지요. 동료 수도사들을 대상으로 하는 설교였습니다. 설교를 맡은 수도사는 설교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오늘 무슨 말을 할지 알겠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들어보지 않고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수도사들은 모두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자 설교를 맡은 수도사는 아무도 모르는 얘기를 제가 해봐야 못하겠습니까? 하고 내려와 버렸습니다. 다음 날 또다시 설교를 맡겼더니 똑같은 말로 제가 오늘 무슨 말을 할지 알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어제 일 때문에 수도사들은 모두들 고개를 끄덕끄덕 그랬습니다. 그러자 이 수도사는 뭐 다 아는 얘기 또 해서 뭐 하겠습니까? 하고 또 내려와 버렸습니다. 셋째 날 같은 질문에 수도사들의 반은 고개를 끄덕거리고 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자 이 수도사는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한테 가르쳐 주세요 하고는 내려와 버렸습니다. 어쩌면 가르친다는 것은 이렇습니다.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에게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다 아는 이야기는 진부하고 전혀 모르는 이야기는 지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는 이야기에서 모르는 이야기로 나아가야 합니다. 귀로 듣고 머리로 들어가는 지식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슴으로 듣고 눈물을 흘리는 감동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인간적인 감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깨달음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심이, 성령님께서 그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심이 제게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말씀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꼽아야 할 내용이 참 많지만 먼저 에스라 7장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예루살렘으로 올라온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에스라의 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11 제자와 함께 갈릴리에서 만나셨지요. 그들은 예수님을 배웠고 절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는 의심하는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그들에게 예수님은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고 하십니다. 아직도 의심하는 제자들을 포함하여 그들에게 세상으로 나가서 모든 사람을 제자 삼으라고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일을 할 수 있는 근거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예수님께서 지금 영으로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뿐입니다. 이 믿음이 바로 능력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모든 사람에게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합니다. 가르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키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먼저 말씀을 경험해야 합니다. 느헤미야 8장 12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에스라가 말씀을 낭독하고 레위 사람들이 그 말씀을 해석하고 깨닫게 할 때 그 자리에 총독 느헤미야가 함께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돌아가십시오. 돌아가서 살진 짐승을 잡아 푸짐하게 차려서 먹고 마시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아무것도 차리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오늘은 우리 주님의 거룩한 날입니다라고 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면 힘이 생기는 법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읽어야 하고 연구해야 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는 말씀에 감동하고 살아내야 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그렇다고 눈을 감고 손가락으로 짚진 마십시오. 손은 모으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기도하고 눈을 크게 떠야 합니다. 눈을 크게 뜨고 성경을 보아야 하고 세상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을 믿는 모든 신앙을 대체해 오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했다는 결심을 가져야 합니다. 예배는 소중합니다. 그러나 예배 드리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모두 땜빵질 해오지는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진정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앞에 사람들로 살아갈 길을 결심해야 합니다. 말씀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눈을 감고 손가락으로 말씀을 짚는 사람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로 그런 사람이 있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짚었던 말씀들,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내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짚을 수는 결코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지어낸 이야기일 뿐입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믿고 싶은 것을 믿고 믿고 싶지 않은 것을 믿지 않기 위하여 이 말씀 저 말씀을 끌어다가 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듯하게 가짜 뉴스까지 섞어서 소설을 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흉기가 되어 서로 찌르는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하고 그 사랑으로 살아내시기를, 이 또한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가 예배당에 모여 예배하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아름다운 일이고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일인데, 예배당에 모여 예배하는 것으로 신앙생활의 모든 것을 대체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주님, 솔로몬이 너무나도 힘들여 지은 그 성전이 거룩한 곳이지만 거기에 모여 예배하는 것으로 모든 것을 대체하고 심지어 우상까지 섬겼기에 사회는 죄 없는 자들의 피를 흘리는 것으로 만연하였기에 그 성전까지 헐어버리셨던 그 냉정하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스룹바벨에 의하여 성전이 회복되었지만 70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또 소잡고 양잡아 연기 피우는 일에 몰두하였기에 에스라를 세우셨습니다. 주여, 이 예배당이 소중한 것은 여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하심이오니 이 또한 우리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룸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